선착순 두 명, 라떼 두 명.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소개 한번 하지 않을래요? 저희 분들은 아무도 모르거든요, 님들.
아직 아무도 안 밥 먹으면서 하면 안 돼요?
밥을 왜 먹어요?
차려줘요, 빨리. 밥 주세요. 밥 어디로 가요?
밥, 밥 줘.
다 우리 내 영지로 와.
역시 우리 팀장님.
엄마네 집으로.
야, 김첨지 만찬 먹으러 가자.
엄마네 집으로.
자기소개 하고 시작하나요?
오케이. 나, 나부터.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한다소입니다. 직업은 기상술사. 그리고, 음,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뭐, 뭔데 그게?
아니, 할 말이, 할 말,
네.
뭔데?
이 정도면 됐잖아요.
네.
여기 다음, 다음 사람, 다음 사람.
네, 안녕하세요. 다소님 편집자 김또치입니다. 섹시한 소울이터 잘 부탁드립니다.
차단할게요.
저도 차단 좀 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재수 없어.
다음.
아, 네. 치지직에서 방송을 하고 있고 유튜브도 하고 있는 아이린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깔끔하다.
예.
역시 프로 스트리머. 역시 우리 팀장.
그만해주세요. 부끄러워요.
빠르게 사 번 소개 빨리빨리.
아, 네.
다음.
아까 소개했던 아이렌님 유튜브를 편집하고 있는 편집자입니다. 이번에 일 파티 케어를 책임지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뭐야, 여, 저 지금 여기 하면서 제대로 된 자기소개가 처음 나왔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다, 다 쓸데없이 하고.
섹시한 소울이터 어때서?
아우, 진짜 마이크 보이스 좀 줄일게요. 아우.
<laughs> 미친놈이 왜 중간 왜 빼는데요?
아, 삼 관 화이팅!
파이팅!
네.
오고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참고로 저
카멘 아직 깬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상관.
오늘 깨는 거지? 어? 엘리사님 아드, 아드로핀을 드셨는데?
맹문님인 거죠?
아,
야.
이야.
역시 아크라시 딜러는 약쟁이가 맞지.
이게 맞긴 해요. 음, 저는 개쫄보라서 이런 거 들겠습니다.
저도 시정 들 거예요.
저도 겁쟁이 물약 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알비온 완벽.
해드리겠습니다.
음.
단속으로 피하세요.
금공 좀, 어, 헬리콥터, 헬리콥터.
오, 어, 오늘 물만 돌려야겠는데.
제가 갑니다.
아.
거기 조심. 한 바퀴 돌아서 뒤에를 때리네요.
아, 바드님 많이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알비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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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비온.
아래 아래.
아라가 위 아래.
저희 중에 치어리더가 한 명 있어요.
잘한다. 섹시하다.
왼 때려요. 네, 됐어요.
저 죄송한데 갑자기 누구 한 명 죽고 나니까 치명타가 안 터지거든요. 이거 맞죠? 기분탓이 아닌 것 같은데? 저 그냥 했는데?
너, 너 절구 갈리는 중.
아, 바든, 바드님, 바드님.
관역 아닌데.
아드님이었구나. 너무 겹쳐 있어. 사랑해요.
아, 아, 갑자기 사랑 고백.
진짜 느끼해요.
얼마나 매력적입니까? 로맨틱하고.
한 명 나온 거
로맨틱 왼복 한번 불러주시나요?
새로 피할게요.
아, 좋아. 어,
오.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어.
트라이의 원통클은 말 안 되긴 해요.
개말
맞지 맞지.
A B B B.
어? 저 이거 이제 파리 할만도 하지 않나요?
이건 한번 빨리 하는 게 좋지 않나 싶네요.
네. 아까 아드 드신다 그랬던 분 누구셨더라?
네? 아, 아, 아드 빼겠습니다.
설마 지금 진짜 아드 들고 있었던 거야?
아.
진짜 아드 들고 간 거야?
죄송합니다.
아듭니다.
건방 건방져서 죄송합니다.
괜찮아, 그게 너의 매력이야. 야해, 괜찮아.
좀 겁을 먹을 필요가 있어요. 겁쟁이 물약 먹어.
교육 준비 완.
자, 삼 교시 시작합니다.
네, 갑시다. 몇 교시까지 가나요, 이거?
어, 어, 어?
어, 너, 야, 뭐야, 뭐야, 저, 저, 몇 피가 좀 이상해요.
아, 찌싸님 왜 그래 도대체?
실수요. 해프닝 해프닝.
근데 너무, 근데 너무 웃겨가지고 할 말이 없어, 지금.
날아가는데 피가 없어.
그럴 수 있어요. 물!
어, 오케이, 물. 물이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아, 사실 나 똥이었어.
와우.
와, 치스타님.
어? 아, 이게 어?
죽는 속도가 남다른데요. 겁나 엘티, 엘티를 뛰어넘어서 이제 파이브지였음, 방금.
이러니까 지금 삼 주째 못 깨고 있는 거예요.
<laughs> 왜 이러고 있냐고, 삼 주째.
근데 이게 어 아니에요. 뭐 자랑, 자랑은 아닌 건 아시죠?
어쩌라고요?
이거 좀 말이 안 되긴 하거든요.
거물 거물? 물.
어, 어, 무력.
어, 무력.
어, 치명.
벌써 치명 이 스택. 와.
벌써 치명사 삼 스택인데요, 저.
저 같은 경우 이제 사 스택.
그 다들 자랑이 아니긴 해요.
고치고 싶다.
네. 조금씩 덜 맞아 주셨으면.
아, 서포터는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이게 다 거지.
이제 수, 이제 태양의 수호자 뜨고.
아, 그렇지.
어, 이제.
든든하니까.
그치, 그런 거지.
야랄.
신나게 맞으신다.
물!
물!
물 줘! 포션 빨았지만 물 줘!
네, 물. 물 여기 있습니다. 네네. 전판도 용맹을 딱 한 번밖에 못 돌렸거든요. 네.
어, 어, 그렇구나. 어쩌라고요?
너무 당당하니까 또 할 말이 없긴 해요. 네.
저 선생님, 물!
네, 물, 물.
물! 물 부족 국가냐는데요?
내가 내가
따라라따 따라따 따
아, 따 효과음 좋다.
따라 이.
나, 나
마침 이 나왔죠?
아, 아드안에 이격돌 이거 히나브 쓸 건가요?
잡죠.
히나브, 히나브.
한번 잡고, 잡고.
아예 히나무 좀 이따가 지금은 일단 요거 하고요.
아, 다음, 오케이. 타이밍 알려줘요. 나 공대장 여기까지 살아서 온 것도 일단 처음이에요.
작은 칼이면 딜해야지.
어!
안 돼.
누가 지금 사라졌는데요?
써야 돼요.
오케이.
아, 죽으니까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저 이제 마저 먹던 짬뽕 먹을 거임.
그러니까요.
저 짬뽕 지금 다 불어가지고.
어, 또, 또,
저거 저거 나 너무 중앙 중앙 저기다 깔았는데?
괜찮아요. 지금 니나브.
이번에 니나브.
지금 지금?
지금
어, 잠깐만. 어, 나 지금 <laughs> 웨이가 나갔는데?
역시 역시 믿고 있었다고.
당연히 히나브 할 거라고 생각.
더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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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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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어?
찍고.
바다님 저 피 살짝 달렸어요. 아파요.
아, 기스난 거 가지고 그러지 마요.
손톱 손톱 잘라주셨다잖아.
맞아요. 손톱 잘렸어요. 저 이거 네일 한 건데 어떡할 거임.
아, 저 물 먹는 하나.
내일 하잖아.
아니 선생님.
아, 물 먹는.
나 실망이야.
일단 나는 아까 잡았어.
잡았대요.
어쨌든 미안해요. 미안해요.
안 죽었으면 됐어.
배드 걸.
배드 걸.
아까 잡지 않았어 내가?
잡아야 돼요.
아까 잡았어 저는.
나 나 안 돼. 그러면은 어, 나 콜 콜 해줘. 콜 해줘.
야, 난이도가 상당히 올라갔네.
니나브.
컨트롤 Z, 컨트롤 Z.
어, 늦었나?
잡았어요. 아니 내가 잡았는데?
여기서 쓰세요.
나 왜 잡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어, 일단 넘겼으니
나 왜 잡고 있어?
지하 넘어갔어. 한 잔에 한 잔에. 다소 분신 약하니까 걱정하지 마.
저 어, 어떻게 잡아 이거?
다솜님 그냥 스킬 하나 스킬 하나 맞추면
기다려 기다려. 거기 연기에서 나올 거야. 연기에서 나올 거야. 거야. 연기에서 나올 거야. 죽었죠?
스킬 하나 맞추면 돼. 스킬 하나.
됐어.
저건가? 끄는 거야?
나이스.
나이스.
됐나 됐나?
깼어 깼어.
밀리겠네요 이거. 네, 깼다 이거.
레전드 게임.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뭐가 떴길래?
아유.
뭐야?
와, 가족 사진 떴어 한다소.
아.
엠브이피 뭐, 뭐라고 하지 이거를? 어, 근데 여기 왜 세 명밖에 없죠? 저희 파티 네 명 아니었음? 이래야 돼?
이게 무슨 질문이죠?
그가 있는 곳은 계속 지금
어 잠깐만 여섯 시 여섯 시 육 이 여섯 시 육 이!
보다 도메스가 더 어려워.
로아 최종 컨텐츠 미쳤나봐.
이거 뭐야? 이게 레, 레이드보다 힘들지? 뭐지?
당신의 머리통을 반으로 뽀갤 거예요. 당신의 머리통을 반으로 뽀갤 거예요. 당신의 머리통을 반으로 뽀갤 거예요. 당신의 머리통을 반으로 뽀갤 거예요.